안녕하세요, 야삐입니다. 오늘은 초미세먼지 팁 월드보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제는 월드보스에 대한 것이니 먼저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죠. 자, 월드보스를 눌렀을 때 설명할 게 굉장히 없어요. 너무 간단합니다. 사실 물속성과 불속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물속성이 유리하다는 건 당연히 아실 테고, 그래서 지금 가장 많이 보급형으로 키운 몬스터가 바로 이 친구 물그리폰입니다. 기본 스탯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 스작의 개수도 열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월드보스에 최적화된 몬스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물그리폰은 월드보스 이외에는 다른 컨텐츠에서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월드보스 랭킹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신데 적게는 물그리폰을 다섯 마리, 많게는 삼십 마리까지 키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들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 보상을 보시면 빨삼 기준으로 이백오십 개의 크리스탈을 줍니다. 보통 월드보스가 오 일에서 육 일 사이에 쓰러지니 어, 많게 육 일이라고 쳤을 때 한 달에 그러면 다섯 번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천이백오십 크리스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절대 무시할 수 있는 양이 아닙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은 어떤 몬스터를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냐? 바로 길동 물도술사입니다. 엥? 물도술사는 왜요? 라고 하실 텐데요. 이 물도술사가 월드보스에서 물그리폰보다 훨씬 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몬스터입니다. 스탯은 굉장히 골고루 퍼져 있는 공격형 스탯이지만 스작량이 열여섯 개나 되기 때문에 스작 쪽에서 굉장히 좋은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맹공 체퍼나 활력 공퍼, 남는 룬을 주시면 룬 수준에 따라 일 공까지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몬스터죠. 물론 무라크나 물팬더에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물발이나 물라클 정도는 비벼볼만 한 몬스터입니다. 심지어 스작은 불속성이 삼성이기 때문에 스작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편이죠. 마지막으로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 월드보스에서 점수를 계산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스작의 개수, 두 번째는 포지션별 스탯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형인 물도술사가 체퍼를 챙기지 않아도 굉장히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거고, 스작량이 열여섯 마리인 물사무라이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좋은 몬스터가 물드라이어드 같은 몬스터가 있으니 이런 몬스터들을 스작을 완료하셨다면 그냥 잡룬, 활력룬을 주시고 월드보스에 투입하면 이전과는 사뭇 다른 더 높은 점수를 얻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사람들 말로는 룬 세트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것 같던데 사실 차이는 별로 모르겠어요. 이거는 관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미세먼지를 알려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위.